CES니 뭐 테스트 엑스포니 뭐 오토쇼 같은 데 갔다 오거나 그런 데 갔다 와가지고 촬영을 해오는 거를 좋아하셔서 이것도 하나 찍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라이다로 만들어 놓은 로봇입니다.
제가 너무 재밌는 걸 발견했어 지금. 얘가 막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뭘까요 이게? 어? 이 사람을 쫓아다니고 있잖아.
여기 보면 얘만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 뒤에 있는 군용 이런 애들도 쫓아다니더라고요.
이게 쇼핑할 때 가방 들어주는 애야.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해서 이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여기 이제 라이다가 있대요. 라이다가.
요 앞에 라이다가 있네요.
그리고 쇼핑백은 여기다 넣는 거야. 어, sorry. Is it open like this?
아무래도 신제품이다 보니까 깔끔하게 열리지는 않더라고요.
네, 여기다가 쇼핑백 놓고 여러분 쇼핑할 때 걸어다니는 거야 이제. 어?
그래서 제가 해보겠다고.
네, 이게 라이다고 이게 나를 서칭하는 거야. 잠깐만, 내가 혹시 나 좀 찍어줘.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지금 친한 분하고 가가지고 친한 동생한테 좀 찍어달라고 반말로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이 반말로 촬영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 라이다를
라이다가 나와서 누구를 추적할지 나를 추적해라 하고 내 다리를 지금 찍고 있는 중입니다. 내가 바지를 까만 거 입은 것도 그렇고 너무 좀 가까이 서가지고 처음에 좀 오류가 있었는데 좀 움직이라 그래가지고 움직이는 겁니다. 저 쫓아다니는 거죠. 제가 가는 대로 다 쫓아다닙니다. 다른 사람이 있다고 다른 사람 쫓아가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인 줄 알아요? 이게 300만 원 정도 한대요. 여러분들 쇼핑백을 놓고 이제 공항에서 이렇게 걸어다니면 되는 거야.
공항에서도 좋고 그 다음에 어디에서 좋냐? 그 쇼핑할 때 좋겠죠. 그래서 요거를 찾아보니까 이미 유튜브에 이렇게 리뷰한 분들이 꽤 많아요. 뭐 이렇게 쫓아다니는 걸 리뷰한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또 어디 회사야? 그래가지고 이제 보다시피 뭐 과일 사거나 뭐 뉴욕 같은데 뭐 대도시에서 이렇게 사가지고 가는 할아버지들도 좋고 뭐 여성분들 애들도 있으면 재밌을 거 아니에요? 회사를 가봤습니다. 기타라고 하더라고요. 기타? 광고 아닙니다. 가봤더니 이렇게 팔고 있네요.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습니다. 이렇게 산책할 때 추우니까 손에다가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손 넣어놓고 주머니에 손 넣고 저기다가는 불필요한 것들 집어넣어놓고 이렇게 산책하는, 달리기에도 쫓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미 시판을 하고 있더라고요. 몰랐는데. 그래서 이게 얼마야? 가격이 얼마야? 그래가지고 찾아봤더니 하나는 330만원, 350만원 정도 수준이고요. 200만원에서 220만원 정도 수준 되겠네요. 그죠? 이 정도 수준. 한국에서 만들면 더 싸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죠? 그죠?
<laughs> 인구 밀도 높은 우리나라 같은 데였으면 <laughs> 정신없. 그럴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안 될까요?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방식이 라이다를 쓰는 방식이라 신기해서 갖고 왔습니다. 카메라가 아니라 라이다를 쓴다는 거. 한 번에 충전하면 4시간을 계속 쓰고요. 거리로는 20km 정도를 갈 수 있다고 하네요. 그죠? 얘는 35km 정도 갈 수 있고요. 2시간에 충전은 끝나고요. 그러니까 충전해놨다가 놀러 갈 때 쓰고 가면 되고, 무게로는 한 25kg 정도, 얘는 한 15kg 정도 되는 겁니다. 최고 속도는 10km. 그러니까 내가 뛰는 것보다 빠르네요. 그죠? 시속 10km면은 빠르네. 그 다음에 운용은 영하 10도까지 되네요. 와, 영하 10도. 와, 영상 50도. 리튬 배터리고 와이파이, 블루투스 연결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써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아주 잘 따라오고, 이거보다 더 많이 촬영을 했는데 비디오로 다 못 갖고 와서. 근데 얘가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AGV라고 하나요? 여기 군용 자동차 있잖아요. 똑같은 기술을 넣어가지고 얘로 이제 그 리모컨으로도 조절을 해가지고 사람 못 들어가는 데 들어가는 로봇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얘를 그 라이다로 해가지고 추적할 수 있는 거, 어떤 거를 따라가라고 프로그램 해가지고 그냥 따라가게끔 만드는 거. 저걸 파네. 한국에선 타고 다닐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이런 게 있어서 신기해서 찍어왔어요. 보다시피 요 옆에 이게 군용이죠. 이게 뭐 폭탄을 실어 나를 수도 있고 위험물 실어 나를 수도 있는 거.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고 있는 거를 데모하는 거에서 신기해서 찍어왔습니다. 이미 따라다니는 캐리어 가방, 타고 다니는 캐리어 가방 있잖아요. 100만 원인가 하던데. 아, 그렇구나. 그거랑 조금 다른 방식 아닐까요? 그러네요. 이런 것도 있네요. <laughs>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저는. 얘는 라이다를 쓰는 걸까요? 그냥 전동으로만 되는 걸까요? 카메라 방식이네요. 이런 방식이 있다. 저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 있다 보니까 안에 충전도 되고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가격도 더 싸려나? 아, 이건 아직 시작한 게 아니라 킥스타트 한 거구나. 가격이 더 싼 게 아니라 아직 시장에 파는 건 아니고 지금 돈을 레이즈 해가지고 킥스타트로 모아가지고 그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군요. 재밌네요. 네. 아무튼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일상생활에서도 되게 신기한 광경들이 점점 점점 펼쳐지는 걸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이런 기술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뭐 라이다가 쓸 수도 있고 카메라가 쓸 수도 있고, 라이다의 가격도 점점 내려오고 있고 카메라의 기술력도 좀 올라가고 있고, 결국은 뭐가 대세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활용 분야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다. 얘네들은 지금 얘기하는 거 뭐라 그래요? 셀프 드라이빙, 자율주행. 자율주행이 지금 막 여러 분야로 지금 펼쳐지고 있죠. CES도 보다시피 그 자동차는 원래 오토 엑스포가 있었잖아요. 자동차 엑스포가. 그런데 자동차 오토쇼가 아니라 이제 CES조차도 자동차를 다룰 만큼 자동차 기술들이 이제 뭐 스마트폰 이런 거에서 다 옮겨간 것 같은 분위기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새로운 분야들의 기술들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는데 흥미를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TV에 나와서 재밌네요. 이거 좀 따라가는 건 좀 엉성하긴 한데 <laughs> 까딱까딱하고 무게중심 때문에 재밌네요. 그죠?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계속적으로 재밌는 기술 있으면은 또 갖고 와가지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그럼 봐요. 빠이빠이.